힐러? 힐러가 어딨죠? 힐러 찾아볼 수가 없는데요?
전투를 준비하십시오, 영웅들이여.
힐러가 어딨다는 거죠? 찾아볼 수가 없는걸.
대족장으로서 너 같은 겁쟁이와 함께 싸우기가 정말 부끄럽구나.
아, 이거 전쟁광 이거 가고 싶은데 백절불굴 필수네 작조합이.
전투 시작까지 10초 남았습니다.
공명님 안녕하세요.
5, 4, 3, 2, 1.
판제입니다.
전장으로
와리미. 뭐야? 쌕! 쿵. 뭔가 왜 이상하게 나오지?
호스트 연결이 감지되었습니다. 홀로그램 방송을 전송합니다.
강력평가님 호팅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콩. 핑! 콩!
제야
곤다르도 한수 접고 가는 블롯이다. 딱대 딱대! 콩! 일로와라 초근본 키이라. 뭐야 이거! 초근본 키이라! 오, 좀 불쾌한데 저거? 록타 오가람! 아. Hi? 콩! 오, 뭐야? 저거 왜 죽어? 호이야! 통! 죽어라 풍뎅이!
을 처치했습니다. 특성을 선택하십시오.
침침한 눈으로도 자네의 실력이 보이는군.
<laughs>
날 치유한 현명한 선택이었다.
뭐야 이건 또.
영광을 위해.
콩.
피의 울음소리가 널 방해로 속였다.
루비 파티. 루비 party tonight. 이야. 아누비 안 죽냐 왜? 땡!
누굴 먼저 신뢰하는
안돼. 루비 파티, 루비 party tonight.
전투의 동물이었다.
건방진데 저거?
치유해줘서
건방진데? 까비.
네가 아니면 죽어버려.
덤벼라 아누바라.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laughs> 착! 막아! 길막해.
2연킬,
오씨, 우리 초근본 키라가.
4연킬.
날 치유한 현명한 선택이었다.
학살의 시작.
학살의 시작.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룩타오가람. 나를 따람나. 아, 배치 아직도 못 봤어요? 배치 끝나야 짤 받으실 수 있어요. 최저 랩 제한이 있다 이 말이야. 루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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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비. 하나도 안 아프다. 하나도 안 아프다. 히오스에 유리 천장은 없지만 유리 바닥은 있다 이 말이야.
학살의 성공하십시오. 과감한
허! 다리우스! 다리우스! 다리우스!
아! 아!
천사 그대에게 미소 짓습니다.
치유해줘서 고맙다.
자네 실력이 보이니.
승리가 아닌 죽음을.
<laughs> 힝!
균열자, 그의 투지는 강합니다.
오, 다리우스! 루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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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비!
이연킬,
이것이 호드의 방식이다.
3연킬,
없는 녀석이군.
겁쟁이 놈들.
도전!
다리우스! 다리우스!
승리가 아닌 죽음.
다리우스!
치유해줘서 고맙다.
아프다, 아프다. 다리우스 겁나 셉니다, 참고로. 다리우스! 다리우스! 어딜 도망가!
특성을 선택하십시오.
덤벼봐.
덤벼봐라. 쎄!
전기!
힝! 다리우스! 와, 똥캔! 하나도 안 아프다. 네 공격은 소용없다.
혼란스럽군요.
미쳤나? 다리우스!
이제 죽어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가 선두에 서겠다.
하나도 안 아프다고. 아야? 어? 편안 안락하구만 여기. <laughs> 다리우스다 내가. 안돼.
과감한 공격이었습니다.
데커드 방패.
아니, 이게 호드의 방식이다.
덤벼봐라.
전체를 위해 희생할 줄 알아라. 이것이 호드의 방식이다. 전부 호드를 위해서였다. <laughs>
특성을 선택하십시오.
다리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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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우스 임마! 다리우스! 콩!
2연
이것이 호드의 방식이다.
쉽지만 돈으로 내 실력이
가서 잡아와!
연캐
날 치유하고 현명한 선택.
이래도 다리우스가 아닙니까?
폭주.
녹서스의 단두대 어디 갔냐? 사라졌나?
내가 선두에 서겠다.
그러면 끊겨서 개트롤인데요? 뭐냐? 뭐야 이거? 아, 아누바락 무거워서 안 던져지네. 다리우스!
날 치유하고 현명한 선택.
콩? 어?
전승 그대에게 미소 짓습니다.
루비 먹어, 루비! 꼬꼬꼬꼬꼬꼬꼬.
정의다.
파이야! 파이야! <laughs>
3연 4연캐
전진!
뭐야 저거?
현명한 선택이었다.
호드의 힘을 보여주자! 록타 오바람!
의 영웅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투를 시작하자.
특성을 선택하십시오.
티타네임. 아, 이거 두 명 던져야지.
너무
롤러코스터 태워줘야지, 롤러코스터. 이게 바로 롯데월드다. Welcome to 롯데월드.
호잉! 다리우스 임마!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프다고!
필멸자, 그의 투지는 강합니다.
와, 저 뚱뚱한 게 막 하늘에 막 뜨네. 어쩌냐?
내가 원하는 곳으로 간다.
뚱캔. 뭐 오진 뭐 저거 성큰 콜론이야? 왜 저기 고정돼 있냐? 루비, 루비, 루비.
날 치유하고 현명한
스포츠를 제거했습니다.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2연
다리우스! 다리우스!
5연킬
나나나나나나나나나
4연킬.
나나나. 어딜 도망가려고? 어딜 도망가?
교분을 주게.
어딜?
그대에게 미소 짓습니다.
나를 가로막는 자들 모두 제가
턱살 가로시 1tier다.
치유해줘서 고맙다.
10kill 했다, 10kill. 호드의 방식을 따르면 승리만이 존재한다. Welcome to Horde. Welcome to Horde.
잠시 내 말 좀 들어보렴.
<laughs> 루시 뭐야, 왜 고정돼 있어?
과감한 공격이었습니다.
이 침침한 눈으로도 자네의 실력이 보인다.
아, 이거 필사 연계 왜 안 되냐고. 나도 빨리 쓰고 싶다고.
참으로 놀라.
또 뭐야?
3연킬.
잉! 내 거다.
처치했습니다.
아덴티님 안녕하세요. 이앗!
감사합니다, 필멸자들이여.
진환이 빨리 들어와. 와서 배치 봐. 게임 꿀잼이야. 이거 메이플보다 100배 재밌어.